자, 다음 값을 구하시오. 1번부터 로그의 성질을 이용해서 정리를 차근차근 해보도록 할게요. 자, 1번을 먼저 보면은 로그 10의 2를요, 통째로 제곱을 했어요. 지금 2의 진수 2에만 지수가 되는 게 아니라 통째로 제곱을 한 거기 때문에 이거는 결국에는 로그 10의 2 곱하기 똑같은 거 로그 10의 2 이렇게 써줘야 하는 게 맞습니다. 자, 그리고 더하기 여기 지금 분모에 있는 1을 앞에 있는 밑 5와 통일해서 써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로그 5의 2이지만 더하기 1은요, 로그 5의 5로 표현할 수가 있는 거고요. 위에 있는 건 우선 그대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10의 2. 자, 밑에 있는 거 서로 정리를 하게 되면은 바로 이 자리죠. 밑이 5로 동일하기 때문에 5의 10으로, 로그 5의 10으로 바꿀 수가 있고요. 지금 이 모습은 로그 10의 2 곱하기 로그 10의 2 여기에다가 더하기 1 플러스 로그 10의 2에다가 곱하기 로그 5의 10분의 1인 거나 다름이 없죠. 왜냐하면 분모에 있으니까요. 바로 이 숫자 로그 5의 10분의 1을요. 역수니까 밑과 진수를 바꿔서 써볼게요. 이 자리를 5의 10의 5로 로그 10의 5로 바꿔보겠습니다. 로그를 너무 말하다 보니까 자꾸 꼬이네요. 로그 10의 5로 바꿀게요. 이렇게 바꾼 이유는 지금 밑을 10으로 통일시키려고 이렇게 만들어 준 거고요. 곱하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말 그대로 우리 여기 분배 법칙 해줘야 됩니다. 자, 앞에 있는 거 로그 10의 2 곱하기 로그 10의 2 그대로 써주고요. 분배 법칙 해줘서 써줄게요. 로그 10의 5 그리고 더하기 로그 10의 둘이 진짜 곱하기 하면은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겠죠. 이거 곱하기라고 해서 뭐 더하거나 뭐 이런 거 하면 안 됩니다. 그대로 써줘야 돼요. 아이쿠야, 좀 더 예쁘게 써볼게요. 10의 2 그대로 써주세요. 지금 로그들끼리 더할 때는요, 절대 더하기인가 뭐 빼기인가 뭐 진수끼리 뭐 이런 거 고민하지 말고요. 곱하기면 그대로 곱해줘야 합니다. 자, 쓰고 나서 보니까 서로 묶이는 것들이 있어요. 서로 묶이는 것들끼리 한번 묶어보면은 바로 이것과 이것에서 요 앞에 있는 10의 2, 10의 2가 같이 똑같이 묶을 수 있겠죠? 로그 10의 2 해주고요. 괄호를 하고 로그 10의 2 다음에 더하기 로그 10의 5가 올 수 있고요. 가운데 있었던 그냥 로그 10의 5는 빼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보니까 우리 이 자리 계산하게 되면은 로그 10의 10이 되고요. 이거는 곧 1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남는 건 로그 10의 2 더하기 로그 10의 5만 남게 되고요. 정리하게 되면은 로그 10의 10이 되니까 결국 정답은 1만 남게 되네요. 그래서 1번 정리한 정답은 1이 돼요. 답이 1이 되는 겁니다. 자, 정리하니까 굉장히 간단해졌네요. 자, 다음에 2번도 한번 풀어볼게요. 지금 2번 문제는 보니까 다들 로그 2, 로그 2, 로그 2로 통일은 되어 있는데 진수에도 로그가 있는 모습이에요. 근데 어쨌든 통일된 로그 2에다가 전부 다 더하기로 표현이 되어 있다라는 건 로그 2 써주고요. 진수들끼리 서로 곱으로 표현할 수 있겠죠. 로그 3의 5 곱하기 로그 5의 7 곱하기 로그 7의 9로 표현할 수가 있고요. 우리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면은 여기에서 할 수 있는 게 아이쿠야, 7의 9죠. 자, 이렇게 표현하게 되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우리 이거 역수 막 취해가지고 역수 취해서 그러니까 밑과 진수를 따로 쪼개주는 거 있죠. 우리 이거 있잖아요. 여기다 한번 써볼게요. 뭐 A, B라고 A, B, 밑이 A고 뭐 진수가 B라고 한다면은 로그 C의 A 뭐 이거 있잖아요. 그리고 로그 C의 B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잖아요. 지금 이거 쓸 거예요. 이거 쓰기 위해서 그냥 아무 밑이나 하나 양수로 정해주면서 바꿔줄게요. 자, 로그 2 써주고요. 괄호 안에 여기 로그 뭐 2의 뭐 3 분의 로그 2의 5라고 써주고 곱하기 로그 2의 5, 2의 5 분의 로그 2의 7 그리고 곱하기 여기 지금 9 있는데요. 9는 사실은 3의 2승이죠. 3의 2승이니까 2를 앞으로 뺄게요. 그럼 여기 앞에다가 2 곱하기를 추가해 주고요. 7의 3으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로그 2의 7 그리고 로그 2의 3으로 바꿀 수가 있는 거예요. 잘 따라오고 있죠? 이렇게 해서 보니까 약분되는 것들이 보이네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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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다 약분이 되네요. 그럼 남는 건 2밖에 안 남아서 로그 2의 2로 끝납니다. 그래서 이번에 정답도 1이 되는 겁니다. 이것 또한 로그의 성질을 알아야 풀 수 있는 문제였고요. 자, 이제 다음 문제를 볼 건데요. 3번이에요. 3번 문제는 생각보다 간단하게 끝날 것 같아요. 자, 우선은 여기 지금 이렇게 5, 5, 10, 10 밑이 똑같아요. 밑이 똑같으면 이거 굳이 쪼개지 말고 같이 써줄 수 있죠. 즉 3번을 정리하게 되면은 로그 3의 45는 그대로 있고 마이너스 5, 5 밑이 똑같기 때문에 로그 3의 35로 바꿀 수 있고요. 반대로 더하기 로그 10, 10 똑같으니까 3의 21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바꾸고 나서 보니까 지금 밑이 3으로 동일한 숫자들이 보이네요. 그러면은 로그 3 그대로 놓고요. 45와 35는 빼기로 되어 있으니까 35분의 45로 표현을 해야 될 거고요. 뒤에 로그 3의 21은요. 더하기로 되어 있으니까 진수끼리는 곱하기로 표현하라는 말이 되겠죠. 약분이 됩니다. 약분 해볼게요. 7로 약분하게 되면은 7, 5, 35, 7, 3에 21 그리고 5로 또 약분되죠. 그러면 9. 결국에는 로그 3의 27만 남을 거고요. 27은 로그 3의 3의 3승이기 때문에 정답은 3으로 끝납니다.
그렇게 해서 3번 정답은 3이 됩니다. 1, 2, 3번 정답이 1, 1, 3이 됩니다. 로그의 성질 반드시 숙지해서 정리하는 방법 연습해 보세요.